자, 안녕하십니까. 밴유하 십이월 둘째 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알씨씨 이민국에서 굉장한 이민 관련된 소식들을 지금 전해오고 있죠. 많은 유튜브나 블로그나 인스타에서 여러분들 많이 보실 텐데, 일단은 임시 거주자들의 숫자를 반으로 줄인다는 거예요. 학생 비자 숫자가 올해 삼십만 명 정도 했는데 내년에는 한 십오만 명 숫자로 확 줄여버리고, 워킹 퍼밋도 숫자를 갖다 많이 줄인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는 그러면은 뭐, 아, 이제는 뭐 캐나다 하기 힘드나요? 그 안에서 어떻게 할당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느끼고 있는 건 오히려 한국 학생들은 크게 영향을 받지 않지 않을까. 여태까지 제가 유학 사업을 십팔 년 했는데 항상 이런 것들이 나올 때마다 걱정을 했, 했지만 한국 학생들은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한국 학생들은 비자가 이, 삼 일은 와 일주일도 안 걸려요. 그런 케이스가 지금 벌써 저번 주에 두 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뭐 오히려 저는 더 괜찮지 않을까. 그 이민국에서 항상 페이크 서류나 이 거짓말을 하는 그 나라, 특정 나라에게 주어지던, 엄청나게 많이 주어지던 이 비자 숫자를, 학생 비자 숫자를 낮추려고 하는 게 아닐까라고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아닐 수도 있어요. 물론 뭐 반박을 하셔도 전혀 뭐, 뭐 저도 할 말은 없긴 하지만 제 느낌은 그렇다. 그래서 너무 막 다운되어 있거나 본인이 준비하던 계획을 갖다가 지금 틀지 마시고 좋은 계획이 있어 그러면 그냥 계속 하세요. 그리고 한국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비자가 안 나올 수 없는 그런 서류들을 준비를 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누구와 함께라면 밴유하와 함께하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주정부 이민을 내년에는 훨씬 더 많이 늘린다는 거예요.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영주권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 이게 언제 발표하지, 언제 발표하지 막 이렇게 발을 동동 굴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내년에는 올해보다 훨씬 더 할당량이 높은 구만 한 천 명 정도, 구만 천오백 명 정도 피엔피 숫자를 늘린다고 했으니, 자, 준비하시는 분들은 박차를 가하시라. 그래가지고 아, 내년에 하지. 자, 내년에 했을 때 본인에게 주어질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 미리미리 이걸 알고 난 이상은 내가 해야 될 것들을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분명히 좋은 기회가 올 겁니다. 잘 준비하십시오. 자, 세 번째 뉴스, 티알 투 피알 삼만 삼천 명의 워킹 퍼밋 소지자들에게 영주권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이미 공표를 해버렸어요. 자, 이게 코로나 때 이월, 제 기억으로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 때 선물처럼 이게 주어졌어요. 크리스마스였나? 하여튼 아마 제 기억으로는 발렌타인데이 때, 그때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점수가 칠십 몇 점밖에 안 됐었어요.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잘 준비를 미리미리 해놓은 사람들은 아이엘츠 시험도 봤죠, 풀에다 다 넣어놨죠, 다 준비해놨는데 이게 지금 아이엘츠 시험을 준비 안 해서 그걸 갖다가 내가 혜택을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아이엘츠 시험 보려고 밴쿠버 전역에다가 했더니 다 풀로 차버렸어요. 밴쿠버 심지어 빅토리아 차버렸고 다 차버렸어요 그냥. 그랬더니 어디 가서 시험을 친다? 하와이까지 가가지고 아이엘츠 시험을 보고 오는 총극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또 그렇게 하실 거예요? 비행기값 들이면서? 그러지 마십시오. 미리미리 제, 왜? 이 사람 발표를 했잖아요. 삼만 삼천 명의 워크퍼밋 소지자를 영주권을 준다니까요. 자, 그럼 어떻게 되냐? 미리 미리 하시라. 항상 비자, 그 다음에 뭐 학교 관련된 서류 뭐 이런 것들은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언제 어떻게 발, 뭐 제 생일날 발표할 수 있는 거예요. 내년 삼월 이십삼일 날 날 수 있는 거고, 발렌타인 날 때 날 수도 있는 거고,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시험 보십시오. 자, 네 번째, 이거는 너무 당연한 이야기예요. 경제 이민에 대한 영역을 더 확대시키겠다. 무슨 이야기냐면 캐나다에 도움되는 사람들을 뽑겠다는 이야기예요. 제가 여기 수상이라도, 제가 대통령이라도 우리나라에 도움되는 사람을 뽑는 게 너무 당연하지 않아요? 여태까지 그렇게 못해왔기 때문에 점점 점점 이민이 좁아지고 점점 타이트하게 됐는데 저는 너무 당연하다 봅니다. 그러면 이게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워킹 퍼밋도 있을 것이고 학생 비자도 있을 것이고 뭐 다양하게 있을 텐데, 이 나라에서 대학교를 나온 사람, 이 나라에서 석사를 한 사람, 이 나라에서 박사를 한 사람, 아니면 해외에서 박사를 하고 석사를 하고 경력이 있는 사람, 뭐 저도 잘 모르지만 다양하게 어쨌든 우리나라에 도움이 되는, 캐나다에 도움이 되는 사람 뽑겠다는 이야기인데, 그러면 또 캐나다는 영어도 쓰고 프랑스, 어, 프렌치도 쓰잖아요. 그러면 프렌치를 잘 하는 사람을 또 뽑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여전히 헬스케어 간호직군도 많이 뽑겠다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밴유하가 준비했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금요일 캐나다 시간이죠. 밴쿠버 시간, 한국 시간으로 십이월 이십일 토요일 아침 열 시, 밴쿠버 시간으로 오후 다섯 시 헬스케어 중심으로 세미나를 열 테니 오셔가지고 많은 질문을 제발 좀 하십시오. 그러고 난 뒤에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을 다 가져가시고 준비를 미리미리 해놓으면 내가 언젠가는 이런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시기가 온다. 그렇다고 뭐 이걸, 이거 한다고 해서 무조건 또 이민이 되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다양하게 이게 진행이 되긴 하겠지만 저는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왜 이걸 제가 말씀드리냐면 유학원들이 이거 되면 무조건 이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건 없어요. 이걸 했을 때 무조건 이민 된다. 그건 완전 거짓말. 이걸 하면 또 다른 기회가 있으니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죠? 자, 오늘의 이민 뉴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민을 만약에 목표하신다 그러면은 다 따갈 수 있도록 제가 많은 좋은 기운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